돈 1원 안 들이고 몸이 달라지는 스스로 운동법 11가지로 건강한 하루 시작해보세요. 건강은 병원에서 찾는 게 아니라 매일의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돈 한 푼 안 들이고 몸이 달라지는 비밀. 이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10년 뒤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당신의 머리, 눈, 귀, 혀, 발끝까지 단 10분이면 스스로 고치는 놀라운 건강 루틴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머리를 두들겨라. 손가락 끝으로 약간 아플 정도로 머리 이곳 저곳을 두들기는 겁니다. 두피가 자극되어 머리도 맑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빠지던 머리카락이 덜 빠지고 스폰지 머리가 치유됩니다. 머리카락에 산소와 영양분이 원활히 공급되므로 윤기가 흐르며 아름답게 됩니다. 두 번째, 눈알을 사방으로 자주 움직여라. 눈알을 좌우로 20회, 상하로 20회, 대각선으로 20회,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여 20회, 반대 방향으로 20회. 손을 부벼서 눈동자를 지그시 눌렀다가 번쩍 뜨기를 20회 등을 하면 시력이 좋아지고 실제로 안경이 필요 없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 콧구멍을 벌려 심호흡하라. 특별히 맑은 공기를 심호흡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유명한 정신과 의사인 알렉산드 로렌 박사가 조사해보니 정신질환자의 대부분이 가슴호흡만 하고 심호흡을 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폐세포는 페록시즘이란 해독기관이 잘 발달되어 있어서 각종 유해물질을 잘 처리합니다. 그러므로 심호흡을 하면 각종 유해물질을 배출하여 건강에 도움이 될 뿐 아니라 머리가 맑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노인들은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혀를 자꾸 입안에서 굴리라. 혀를 가지고 입천장도 핥고 입 밖으로 뺐다 넣었다 하면서 뱅뱅 돌리고 혀 운동을 하는 겁니다. 침은 회춘 비타민입니다. 침은 옥수라 했습니다. 평소 식사 때도 꼭꼭 씹어 먹으면 충분히 침이 들어가 소화가 잘 되어 건강에 좋습니다. 그러나 가래 같은 탁한 것은 버려야 합니다. 다섯 번째, 잇몸을 마사지하라. 손가락 6개로 잇몸을 눌러서 비비며 마사지합니다. 그리고 치아를 딱딱딱 위아래를 부딪혀주는 것이 치아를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치아를 단련시키는 이 방법을 고치법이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 귀를 당기고 부비고 때리라. 귀를 잡고 당기고 비틀고 부비고 때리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식욕을 억제하여 비만을 예방하거나 치료해줍니다.
그리고 깊은 수면을 취하도록 도움을 줍니다. 이것은 신장, 비뇨, 생식기 계통의 기능이 활성화되도록 돕습니다. 일곱 번째, 얼굴을 자주 두드려라. 손바닥으로 좀 아플 정도로 얼굴을 자주 두드리면 혈관 계통이 활성화되어 혈압, 동맥경화 등의 치료를 돕게 되며 혈색이 좋아져 아름다운 얼굴이 됩니다. 허리가 자주 아파서 못 견디는 분들은 코바로 밑에 인중홈이 파진 곳을 두 손가락으로 지그시 누르고 또 자주 문지르면 효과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어깨와 등을 마사지하라. 어깨와 등은 스스로 하기 어려우니 가족끼리 서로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머리 뒤쪽과 어깨는 스스로 지그시 누르고 엄지와 다른 손가락으로 움켜잡으며 지그시 누르는 지압을 하면 피로가 풀리며 중풍을 예방하고 우리 몸의 각 장기들을 강화시켜줍니다. 아홉 번째, 배와 팔, 다리를 두들겨라. 배와 팔, 다리를 약간 아플 정도로 자주 두들기면 건강에 아주 좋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소화가 잘 되며 피곤이 풀리고 새로운 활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양 무릎을 두 손으로 두들기면 관절에 아주 좋습니다. 열 번째, 손바닥을 부딪혀 박수를 쳐라. 소리가 나는 것이 싫으면 한쪽 손은 주먹을 쥐고 손바닥을 교대로 치면 됩니다. 손바닥을 힘있게 치면 한 번 칠 때마다 약 4,000개의 건강한 세포들이 생겨납니다. 11번째, 발을 자극하라. 발바닥을 주먹으로 치고 발가락을 전후좌우로 돌리며 비틀고 발가락 사이를 지그시 약간 아플 정도로 눌러 마사지를 하며 발목을 돌려 운동하는 것은 심신의 피로를 풀고 활력을 주는데 좋습니다. 발바닥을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이곳 저곳을 눌러주면 숙면을 취하게 됩니다. 몸이 아플 때마다 약을 찾기 전에 당신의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힘을 깨워보세요. 하루 10분 단순한 동작이지만 그 안에는 수천 년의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지금 바로 내 몸을 두드리고 느끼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젊음을 만듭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이 더 많은 시청자에게 실용적인 지혜를 나눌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웃는 하루를 보내시길 바라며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